안녕하세요. 어, Blood Bowl Team Manager라는 카드 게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어, 먼저 이 게임의 배경이 되는 블러드볼이라는 게임은요, 어, 어, 외국의 어, 게임즈 워크숍이라는 그런 이제 이런 테마 게임을 다루는 그런 업체에서 이렇게 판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게임이고요. 음, 어, 쉽게 설명을 하면 이, 게, 이 게임 회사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어, 워해머라는 어, 워해머라는 주제로 해서 어, 판타지와 어, 현대물을 가지고 이제 서로 전쟁을 벌이는 그런 피규어, 피규어 게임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예, 이걸 기반으로 해서 여러 가지 매체로 이렇게 폭넓은 게임을 많이 출시하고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 컴퓨터 게임으로도 존재를 하고 또 이제 뭐 보드게임도 몇 가지가 존재를 하는데요. 음, 일단은 이 그 중에서도 이제 약간 원래는 워해머 정식 버전인 어 이제 이제 판타지 버전인 워해머와 그리고 워해머의 그 현대물적인, 그리고 이 약간 약간 에스에프물적인 워해머 사천이라는 그런 큰 타이틀의 게임이 있는데, 어, 이 블러드볼 같은 경우는 그 캐릭터들을 좀 이렇게 따온 따서 이렇게 어, 스포츠물로 만든 약간 스핀오프적인 그런 번외적인 작품이라고 할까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캐릭터들을 이용해서 이제 미식 축구를 벌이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어, 음, 어, 정상적인 미식 축구는 아니고요. 약간 변형한 반칙이 난무하는, 폭력과 반칙이 난무하는 그런 스타일로 예, 게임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 게임의 특징은 어, 저는 이 게임을 접했을 때 상당히 인상을 받, 인상을 받은 게 어, 간단한 카드로 진행하는 게임에도 불구하고 이 게임의 특징을 잘 녹여냈고, 그리고 시스템 또한 상당히 좀 여러 가지로 재밌는 것을 많이 구현을 했습니다. 어, 게임 진행은 이제 결국 이제 카드와 주사위가 주가 되는데요. 음, 몇 회에 걸쳐서 어, 어, 그 컵이라고 하죠. 어, 일종의 몇 회에 걸쳐서 대회가 진행이 되고요. 그 한 회에 한 세네 개 정도, 인원수에 따라서 한 몇 개 정도, 인원수에 맞춘 그런 몇 개의 대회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어, 어, 진행자들은 자기가 받은 카드가 있는데 그 카드 수를 한 카드 수가 한, 한정이 됩니다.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한 열 장 내외로 기억을 하는데요. 그 한정된 카드로 이제 그 몇 개의 그 이렇게 대회에서 이렇게 어 그 한정된 카드를 가지고 이렇게 다투게 됩니다. 그래서 순위를 다투어서 그 순위에 따라 보상을 받게 되고요. 그런 것이 몇 회 반복되고 나서 이제 최종 점수, 펜이 모인 펜이 점수로 표현이 되는데요. 그 최종 모인 점수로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이 블러드볼 같은 경우는 시스템이 상당히 독특한 게 어, 기본적으로 이제 미식축구의 특징인 어, 공을 가지고 있으면 그 승패에 있어서 약간 보, 보너스 추가 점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볼이 점유하기 위한 그런 다툼도 치열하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그리고 또한 이 게임의 특징이 반칙에 대한 반칙에 대한 또 알 수 없는 페널티가 붙기 때문에 반칙에 대한 그런 것, 그리고 각 종족별 특징도 잘 구현이 돼 있고요. 오, 또 뭐 뭐라고 할까요? 이 그 네, 그런 그리고 또 그 약간 그 캐릭 이렇게 보상 중에서는 그 선수나 이렇게 팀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특수 카드들에 대한 보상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약간 뭔가 흔히 말하는 팀 빌딩 같은 걸, 네, 강화를 시킬 수 있는 그런 요소도 있기 때문에 간단한 카이, 카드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어, 운과 물론 주사위빨도 굉장히 영향이 크기 때문에 무시할 수는 없지만 운과 전략이 좀 상당히 잘 조화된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스템을 굉장히 잘 구현을 해서요. 어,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그러면서도 또 중간중간에 이렇게 좀 운적인 요소에 의해서 빵빵 터지는 그런 장면이 연출이 많이 되기 때문에 네, 개인적으로 상당히 예, 인상적인 그런 카드 게임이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블러드볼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